안녕하세요. 친절한 재봉틀쌤 코코지니입니다. 오늘도 짧고 굵은 바느질 팁, 사실 굵지 않을 수도 있어요. 이걸 많이 쓰는 건 아닌데 어, 실루프라고 하는 건데 어쩌다가 옷 만들 때 쓰는 거긴 하거든요. 근데 알아두면 유용하게 잘 쓰일 수가 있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실루프는 말 그대로 실로 루프를 만드는 거예요. 고리, 사슬 이렇게 좀 길게 이렇게 쭉 엮어가지고 끈보다는 얇지만 그렇다고 실 한두 가닥보다는 조금 두꺼운 그런 실로 만든 고리입니다. 어, 언제 많이 보셨을 거냐면 코트 안쪽, 스커트 안쪽에 안감하고 겉감하고 완전히 딱 붙이지는 못하지만 가까이에서 서로 왔다 갔다 하고 멀리 헤어지지 않도록 마치 그 견주와 애견이 끈에 연결되어서 같이 멀리 이렇게 다 그 산책을 다니는 그런 느낌? 하여튼 그래서 두 개의 원단을 두 개의 원단을 약간 거리를 두고 같이 붙어서 고정시킬 때, 그럴 때 실루프를 많이 사용하는데요. 그리고 또 언제 또 사용하냐면 저 지금처럼 제가 지금 원피스에다가 중간에 여기가 허리다 라고 알려주기 위한 허리끈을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 허리끈을 그냥 묶을 수는 없고 어느 정도 그래도 제일 예쁘게 보여지는 선, 거기에다가 허리 그 고리를 만들려고 해요. 그 고리를 이제 그 원단으로 만들면은 약간 투박하거나 두꺼워질 수 있어서 실 루프를 이용해서 그렇게 실, 그 허리 고리, 허리끈 고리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렇게도 많이 씁니다. 특히 여름옷 얇은 것 같은 경우에는. 자, 매듭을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매듭이 겉에 있는 것보다 안쪽에 있는 게 좋으니까 안쪽에서 한 땀 뜨고, 한 땀을 안쪽에서 뜨고 이제 걸었죠. 여기서부터 실루프를 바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것은 아니고 한 번은 그냥 아무 의미 없는 한 땀을 뜨십니다. 저는 지금 일반 실 두 겹으로 쓰고 있어요. 그래서 바닥에 매듭을 한번 그냥 허공에다, 허공은 아니야, 바닥에다가 매듭을 한번 지어줬고요. 그 다음부터 실루프 만들기 들어갑니다. 대부분 오른손잡이시죠? 아, 근데 왼손을 쓰네? 어, 이렇게 배웠는데 전 이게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저는 오른손잡이거든요. 가위만 왼손으로 쓰긴 합니다만 대부분 실루프를 이런 자세로 하실 거예요. 자, 왼손에 실을 잡고 실을 한번 걸고 오른손으로 바늘로 한 땀을 뜨세요. 살짝 조금 일, 이 밀리미터 한 땀을 떴죠. 뜨고 얘를 그냥 빼세요. 빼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오른쪽에는 실 하나, 실 한 가닥, 그리고 왼쪽에는 실을 고리를 제가 손가락으로 갖고 있어요. 이 고리를 가지고 이 고리 안쪽으로 얘를 보내는 거예요. 이렇게.
별로 아름다워 보이지 않죠? 지금 제가 한 모습이 부, 부적, 부자연스럽죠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여기다 놓고 이 손가락으로 이 하나 혼자 있는 애를 데리고 오세요. 안쪽으로 이렇게. 그러면서 쭉 잡아당기면 이 동그란 고리가 바닥에 가서 착 붙어요. 자, 다시 여기 고리가 있죠? 이 고리 안쪽으로 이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 손가락이 실을 데리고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얘 옆에 있던 고리는 차라리 바닥에 떨어뜨리거나 버리세요. 그러면 내가 좀 전에 들고 있었던 그 고리가, 이 고리가 바닥으로 쭉 내려갑니다. 그리고 새로운 고리가 나타났어요. 이걸 반복하는 겁니다. 데리고 들어와서 쫙 당기고, 고리 만들어서 데리고 들어와서 쭉 당기고. 여기서 이렇게 고리를 만드는 이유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고리가 생겨야만 내가 손으로 얘를 데리고 들어오기가 편해요. 이제 이게 익숙해졌다. 그러면 얘까지 등장합니다. 어머, 이 손가락 쓰면 안 되는데. 자꾸 쓰지 말랬는데. 이 하다 보면 두 개의 손가락이 아니라 세 개의 손가락이 같이 막 놀게 되더라고요. 이게 저절로 하다 보면 이렇게 돼요. 얘가 왜 도와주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야 박자가 잘 맞아요. 근데 이걸 설명을 못해요. 일 스텝, 두 번째 손가락을 한다. 세 번째 손가락을 어떻게 한다. 이렇게 분절해서 알려드리기는 좀 어렵고, 하다 보면 원칙은, 원리는 두 개의 손가락으로 벌려서 가지고 와서 쭉 고리를 놓고 다시 고리를 만들다. 아, 이때 이게 필요하구나. 이렇게 세 번째 손가락이 도와줘야 이게 빨리 되는군요. 자, 어쨌든 손에 익은 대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러는 동안에 계속해서 하나에 한 번씩 제가 실을 가지고 와서 고리를 새로운 걸 만들 때마다 여기 이렇게 체인이 생기고 있어요. 아, 일정하게 해야 되는데 떠드느라고 일정하게 못했어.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실에, 실을 이렇게 그 머리 따은 것처럼 가닥이 이렇게 약간 도톰하니 약간 그 부피감이 있는 것이 일반 실보다는 훨씬 더 두껍게 이 실고리가 생겨지고, 생겨지고 있습니다. 아, 이래서 본인이 하시고 싶은 길이만큼 계속 이렇게 재밌게 쫙쫙 당겨주시는 거예요. 저는 지금 옆에 그 스트링을 끈을 만들어 둔 것을 일 점 이 밀리미터로 했는데 얘가 자연스럽게 너무 빡빡하지 않게 충분히 왔다 갔다 하려면 조금 더 길어야 될 것 같아요. 됐나? 네, 조금만 더 길게 할게요. 모자라면 저기 사용하기 불편하고 남으면 괜찮으니까.
한 세 번만. 이게 하다 보면 재밌어가지고 되게 길어진다. 음, 됐어. 이 정도면 충분히 넘치게 길게 한 것 같아요. 저희 목적을 충분히 달성하고도 남았습니다. 그럼 이제 끝났어요. 이제 그만 고리를 그만 만들, 만들고 싶으면, 자, 여기서 제가 가지고 오죠. 가지고 온 애를 완전히 가지고 와서 그 다음에 얘 고리를 바닥에 버리세요. 그리고 당기세요. 여기 아무것도 안 남아요. 여기 그동안 한 가닥이 남았었는데 그냥 이렇게 끝나고 그냥 보통 실 바늘처럼 여기 체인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한번 매듭 지어서 끝난 거예요. 그러면 그냥 보통 바늘, 바느질 끝나는 것처럼 우리 여기까지 하려고 제가 표시를 해놨거든요. 그래서 이 안쪽에다가 뚫고 매듭을 지면 되는데 왠지 그래도 좀 튼튼하게 하고 싶은 느낌으로다가 한 땀 만들겠습니다. 여기 이제 걸리죠. 더 이상 안 가죠. 그래서 여기 이렇게 고리가 딱 생긴 거예요. 보여야 되는데, 자, 아, 잘 보이겠다. 아, 제가 너무 밝기를 너무 밝게 해놨네요. 이거 반성합니다. 제가 손가락이 좀 하얗게 보여지고 싶어가지고 욕심이 나서 이거를, 아, 됐다. 이 정도? 아, 그래도 너무 밝다. 반성합니다. 자, 이 정도. 음, 이렇게 고리가 생겼어요. 그러면 여기 겉에다가 매듭을 지으면 겉에서 볼 때 보기 싫으니까 안쪽에다가 매듭을 짓도록 하겠습니다. 매듭 뭐 아시지만 그래도 제가 하는 방법대로 매듭을 지어보면, 자, 여기서 저는 이제 실로 바늘을 칭칭 감아요. 두세 번 이렇게 감고, 여기도 역시 어떤 그 고리가, 고리가 아니라 이렇게 뭉탱이, 아, 뭉탱이라는 단어를 썼어. 아, 어떻게 다 비웃겠다. 하여튼 뭐가 생겨요. 이 고리가 생겨요. 그래서 얘를 여기다 바닥에다 놓고 실만 빼세요. 실만. 최대한 바닥에다 놓고. 그러면 이 고리가 약간 부피가 있는, 아까 그 뭉탱이라고 표현했던 그 부분이 여기 바닥에 가라앉게 됩니다. 딱 붙게 됩니다. 이때 약간 불안하고 빠질 것 같다. 특히 이 원단이 좀 성그른 조직이어서 쉽게 빠질 수 있을 것 같다. 그래서 더 크게 매듭을 짓고 싶다. 아, 매듭. 아, 매듭이란 단어가 있었는데. 자, 이렇게 매듭을 지으려면 조금 더, 몇 번만 더 감아서 바닥에다가 놓고 아까 지었던 매듭을 한 번 더 걔랑 같이 합체를 시켜서 이렇게 쭉 가지고 오면 이 매듭이 아주 많이 튼튼하게 생깁니다. 튼튼하게 부피감 있게 뭉탱이로 생깁니다. 그렇게 해서 한 번 더 확인 사살 하시고, 음, 여기서 바로 잘라도 되지만 저는 안쪽으로 안 보이는 곳으로 집어넣고 이렇게 실 마지막 실이 끝에서 저 속에 들어가 있게 가둬놓고 자른답니다.
자, 그러면 안쪽에서 매듭 접고 이 겉에서 보겠습니다. 잘 보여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잘 보이지? 음, 뭘 받치지? 요렇게. 음, 됐어, 됐어. 잘 보여. 다른 색깔로 해야 되는구나. 이게 원래 그 갖고 있는 사용할 원단하고 제일 비슷한 실 색깔을 사용하다 보니까 실제로 입고 다닐 때는 좋지만 제가 보여드리기에는 이제 실루프가 잘 안 보였는데 지금 무척 잘 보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실루프를 만들어서 이렇게 벨트를 원단으로 만든 허리 벨트를 끼워서 이렇게, 아이 좋다 좋다. 자, 이거 치우고 됐어. 실루프 만들기 한번 해보십시오. 여러 군데 많이 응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